이번 시간에는 자동심장충격기 AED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심장충격기는 심정지 환자의 가슴에 패드를 부착하여 심장 상태를 자동으로 분석하고 필요에 따라 전기 충격을 주어 심장을 다시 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의료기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심장충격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심장충격기를 바닥에 내려놓고 케이스를 열어줍니다. 이렇게 삐 소리와 함께 자동으로 전원이 켜지는지 확인해주면 되는데요. 기계에 따라서 전원을 직접 켜야 하는 것도 있습니다.
환자 가슴 피부에 패드를 부착하세요.
지금부터는 자동심장충격기의 음성 지시에 따르면 됩니다. 패드의 부착 그림에 따라 하나는 오른쪽 빗장뼈 아래에, 다른 하나는 겨드랑이에서 한 뼘 아래의 옆구리 쪽에 붙이면 됩니다. 양 패드의 간격이 너무 멀면 전기의 강도가 약해질 수 있거나 잘못된 위치에 부착하면 화상 혹은 상처를 입을 수 있으므로 정확한 위치에 부착해야 합니다. 그 다음은 환자의 심장 리듬 자동 분석입니다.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분석 중.
이와 같이 작동하면 가슴 압박을 멈추고 실시자 및 주변 사람들은 환자로부터 떨어져야 합니다. 타인의 신체가 환자의 몸에 닿는다면 심장 리듬 분석에 오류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환자와 접촉한 사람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한 뒤 전기 충격 버튼을 누릅니다.
지금 전기 충격을 주세요. 전기 충격을 주었습니다. 씨피알 시작하세요.
전기 충격이 가해지고 나면 즉시 심폐소생술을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특수한 경우의 자동심장충격기 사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환자가 유아일 경우입니다. 아이들의 심장 문제 발생은 비교적 적은 편이지만 만약 사용해야 한다면 성인과는 달리 패드 하나를 가슴 앞 중앙에, 다른 하나는 등 중앙에 부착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환자의 가슴에 털이 많은 경우입니다. 털 때문에 패드가 잘 안 붙기 때문에 접착력이 강한 패드를 이용하여 털을 뽑고 새 패드로 심장 충격을 실시하거나 면도칼 등으로 빠르게 제거한 뒤 패드를 부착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환자의 몸이 물에 젖은 경우인데요. 이럴 때는 마른 수건으로 패드 부착 부위만 물기를 제거해줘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심폐소생술을 하다 보면 굉장히 힘이 들기 때문에 교대로 번갈아 가면서 실시하고 심폐소생술이 중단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요. 자동심장충격기가 재작동되는 이 분마다 심폐소생술을 번갈아 가며 실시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죠. 이런 과정들은 응급의료원들이 도착할 때까지 멈추지 않고 계속 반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배웠던 심폐소생술만으로도 심정지 환자의 생존율이 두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심장충격기까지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다면 생존율을 네 배까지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외부에 나갔을 때도 주변에 자동심장 충격기가 있는 장소를 미리 확인해 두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네, 응급의료 포털 사이트나 보건소에 문의하면 자동심장충격기의 위치를 알 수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모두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도록 미리 확인하고 기억해서 항상 위기 상황에 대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